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가을과 겨울철 누구나 한 번쯤 정전기로 인해 피부에 따가운 통증을 느꼈던 적이 있을 텐데요. 기온이 높은 여름에는 잘 발생하지 않다가 대기가 건조해지는 요즘 같은 날씨에는 정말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정전기는 물체 혹은 공기의 움직임 사이에서 발생하는 마찰 현상으로 마치 불꽃이 튀는 것처럼 짜릿한 전기를 유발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가을, 겨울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이 정전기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전기는요, 가끔씩 우리 피부에 통증을 줘서 불쾌감을 일으킬 수는 있지만 인체에 크게 해를 끼치진 않습니다. 전압은 높지만 전류는 거의 없기 때문인데요. 이름 자체도 흐르지 않고 그냥 머물러 있는 전기라고 해서 정전기라고 부릅니다. 인체에 해가 없다고는 하지만 건조한 계절만 되면 유독 정전기가 많이 나는 사람이 있죠. 사실 따끔거리거나 깜짝 놀랄 때가 있으면 적지 않은 스트레스가 쌓이기 마련인데요. 유독 정전기와 친한 분들, 과연 어떤 이유일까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건조함입니다. 자연히 건성 피부를 가진 사람들이 정전기에 노출될 확률이 높은 건데요. 또 나일론이나 아크릴과 같은 합성 섬유를 자주 입는 분들도 정전기와 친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또 사람마다 정전기를 느끼는 정도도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에 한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일단 남자보다는 여자가, 또 어린이보다는 노인이, 뚱뚱한 사람보다는 마른 사람이 정전기에 더 민감하다는 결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참 신기하죠? 자, 정전기로 고생하는 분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손을 자주 씻고 보습 로션을 발라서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 털가죽이나 명주, 면과 같은 섬유의 옷을 입는 것도 정전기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인체에 해는 없지만 자동차나 가전제품에서 발생하는 정전기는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차 문을 열고 닫을 때 정전기가 자주 발생한다면 동전이나 열쇠 등으로 미리 손잡이를 건드려서 정전기를 흘려보내시고요. 가전제품은 식초를 조금 적신 부드러운 천으로 닦으면 정전기 발생을 막아주는 것은 물론 세균도 없애줘서 일거양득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큼 다가온 겨울, 춥기도 하지만 건조한 날씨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많을 텐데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 참고하셔서 정전기로 인한 불편함만은 꼭 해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이었습니다.